KT 무단 소액결제 사건 관련 피해가 수도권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찰은 현재까지 파악한 피해만 124건에 이른다고 발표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우종훈 기자, KT 무단 소액결제 사건이 이 피해가 더 늘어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경기 남부경찰청은 KT 무단 소액결제 피해 신고가 124건 접수됐고 피해자는 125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그제 정례간담회에서 74건의 신고가 접수됐다고 알린 것과 비교하면 이틀 사이 50건이 늘어난 셈입니다. 피해액도 같은 기간 4,500여만 원에서 8,060여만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경기 광명이 73건으로 피해가 집중됐고 서울 금천 45건, 경기 부천에서 6건의 신고가 접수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앞서 서울 영등포구에서도 관련한 피해 신고가 들어온 만큼 피해자와 피해 금액은 갈수록 늘어날 전망입니다. 경기 남부청은 경기 과천에서도 이번 사건과 유사한 피해가 6건 접수돼 병합 수사 여부를 검토 중입니다.
네, 지금 경찰이 추정하고 있는 피해 원인은 무엇입니까?
네, 아직 경찰 수사에서 뚜렷한 해킹 경로가 확인된 건 아닙니다. 수사를 맡은 경기 남부경찰청은 앞서 전례를 찾기 어려운 범죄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다만 경찰은 범행 수법에서 보이는 공통점을 토대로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 피해자들은 대부분 인접 지역에 살고 있고 범행은 주로 새벽 시간에 벌어졌습니다. 또 갑자기 카카오톡 메신저가 로그아웃됐다는 점도 비슷한데 피해자들은 누군가 자신의 계정에 접속해 기존에 발급받은 인증서를 다시 인증하려 한 흔적이 발견됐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악성 링크에 접속하거나 앱을 설치한 적 없다는 피해자 진술도 공통점으로 경찰은 피해자들의 휴대전화 포렌식 등을 통해 단서를 찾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YTN 우종훈입니다.